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심히 발로뛰는 센텀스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센텀비스타동원 2차 203동 84E타입 고층을 소개합니다. 현관에 기역자 모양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가족 공용 욕실입니다. 슬라이드식 거울장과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맞은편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남동향으로 햇살도 좋고 수영강뷰와 1차 단지가 보입니다. 거기다가 붙박이장이 있어 수납하기 편리하겠어요. 이젠 거실을 둘러보겠습니다. 84E 타입은 타워형의 장점과 판상형의 장점을 골고루 갖춘 타입입니다. 남동향으로 수영강뷰와 센텀시티뷰, 단지 조경까지 즐길 수 있어요. 실제 크기의 조망입니다. 수영강 조망은 언제나 보아도 예쁘답니다. 이젠 개방감 좋은 84E 타입의 주방 모습입니다. 여기는 식탁 자리이고요. 여기는 냉장고 자리이며 가스레인지, 오븐, 주방 TV, 아일랜드 식탁은 기본 옵션이랍니다. 주방 옆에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있답니다. 이젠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도 거실과 같은 조망을 보며 안방에는 발코니가 있어요. 안방 발코니에서도 수영강뷰를 봅니다. 발코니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으며 천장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안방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안방 안쪽에는 화장대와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화장대가 있고요. 왼쪽에는 드레스룸이 있어요. 안은 이렇게 행거와 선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붙박이장이 있답니다. 드레스룸과 붙박이장이 같이 있어서 옷을 많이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와 비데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이젠 두 번째 작은 방으로 갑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안방과 마주보고 있어요. 서북향으로 센텀 강변뷰와 시티뷰를 봅니다. 탁 트인 시티뷰와 산뷰가 좋으네요. 두 번째 작은 방 옆쪽으로 비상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창이 있어 환기도 잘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민락동 센텀비스타동원 2차 203동 고층 84E타입 실외를 살펴보았습니다. 센텀비스타동원 1차, 2차 홀의 급매물을 찾으신다면 언제나 열심히 발로뛰는 센텀 스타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